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에서 육 절 말씀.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심이라. 아멘. 침례 요한이 예수님의 사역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인물인가 하는 것은 신약성경 사복음서에 침례 요한의 기록이 빠지지 않고 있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먼저 쓰여졌다고 하는 이 마가복음에서는 아예 처음부터 요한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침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침례를 전파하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은 똑같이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음으로써 비로소 공적인 공생애를 시작하신 것으로 기록합니다. 침례 요한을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 이렇게 성경이 소개하면서 침례 요한이 메시아를 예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온 선구자이다 하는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 곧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구약 성경의 말라기 선지자 이후로 사백 년 가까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 사백 년이 지난 뒤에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사람들이 듣게 되었습니다.
침례 요한이 백성에게 회개를 촉구하면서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 다음에 침례 요한이 베푸는 그 침례를 보고 모두 다 그가 혹시 메시아 그리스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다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인가 심중에 생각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침례 요한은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증거했어요. 자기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라, 대답하게 하라. 너는 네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침례 요한은 분명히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분이 메시아, 곧 그리스도 주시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알았기 때문에 그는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이하에서 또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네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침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게 나타내려 함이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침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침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침례 요한은 분명히 예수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인 것을 알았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실 때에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하는 사실을 증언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어떻게 된 일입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이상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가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자기 입으로 증거하고 믿었던 침례 요한이 심지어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까지 증언했는데 이제 와서 예수님에게 가서 묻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이렇게 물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의하면 침례 요한은 이때 사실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감옥에 갇히게 된 이유는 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자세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있던 침례 요한이 예수님께 이 땅에서 하신 그 모든 일들을 전해 듣고 자기의 제자들을 예수께로 보내어서 물어본 거예요. 이미 예수가 누구인지 자기 마음속에 알고 있었던 침례 요한이 왜 새삼스럽게 예수님에게 가서 이렇게 물어보라고 했을까요? 오늘 본문 십일 장 삼 절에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당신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이렇게 물었다고 말이에요. 요한은 왜 침례를 베풀었을까요? 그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회개의 표시로 침례를 베풀었습니다. 너희들은 다 죄인이다. 그러니 죄인들은 회개하고 침례를 받으라. 천국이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침례를 받으라. 이렇게 선포하면서 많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침례 받으러 요한에게 왔을 때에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이렇게 외쳤습니다. 침례 요한은 사실 관심이 회개에 있었어요. 회개의 침례를 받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에 침례 요한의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침례 요한도 사실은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세상 사람들에게 회개를 전하고 그리고 회개하지 않는 백성들을 심판하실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삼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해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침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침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주님께서 회개하지 않는 백성들, 열매 맺지 않는 사람들을 전부 다 모아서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거라고 하는 징벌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침례 요한 스스로 생각하기를 예수님은 자기와는 도저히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엄하고 두려운 심판을 하실 분이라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알곡은 모아서 하늘나라 곳간에 들이고 그리고 쭉정이 같이 열매 없는 자들은 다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는 그러한 최후의 심판자, 종말의 심판자로 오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공생애를 시작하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그 다음에 하나님을 알지만 율법대로 살지 못하는 유대인들을 예수님께서 또 심판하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찌 보면 침례 요한이 감옥에 있으면서 자기를 감옥에 가둔 헤롯 대왕과 그 주위의 권력 집단들을 하나 예수님께서 다 심판하고 그들을 어, 멸망시키고 자기를 구원해 줄 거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시간은 자꾸 가는데 자기가 언제 죽을는지 알지도 못하는데 제자들에게서 들려오는 소식은 전혀 엉뚱한 소리가 들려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렇게 회개를 촉구하면서 심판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비천하고 소외당하고 병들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상한 설교만 하고 있다는 겁니다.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다. 마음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침례 요한이 기대했던 것과 전혀 다른 설교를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어울려 다니면서 세리의 집에 가서 먹고 마시고 떠들고 세상을 심판하기보다는 오히려 제자들이 세상으로부터 박해를 받고 미움을 받는데도 예수님은 전혀 요동하지 아니하고 맞서지 아니하는 것 같았습니다. 과연 내가 일생을 바쳐서 증거한 메시아가 바로 이 사람일까? 이런 의심이 들었을 것 같아요. 도대체 예수님은 누군가? 내가 정말 기다리던 이 메시아가 맞는가? 이렇게 요한은 생각한 겁니다. 우리가 때로는 이 침례 요한과 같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자기 멋대로 우리의 기대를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기도 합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이 불공평하고 불의한 세상이 온통 뒤바뀌고 악한 자들은 모두 다 심판을 받을 것이다. 이런 기대를 갖게 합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모든 병을 다 고쳐주셔서 우리를 건강하게 하실 것이라 이렇게 기대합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의 삶을 풍족하게 물질적으로 풍성하게 해주실 것이다. 세상의 안정과 편안함을 가져다 줄 것이다. 이런 기대를 갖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기도했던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 우리가 나름대로 기대를 갖고 기다릴 때는 오히려 절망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많이 있어요. 하나님께 무엇을 이루어 주기를 위해서 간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를 겸손하게 기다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다림은 철저한 자기 부인에서 비롯되는 거예요. 침례 요한이 정말 알기를 원했던 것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침례 요한에게 대답하기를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이렇게 대답하신 것입니다. 사실은 침례 요한이 기대했던 대답과는 너무나 다른, 침례 요한은 어떤 면에서 혁명적인 사건처럼 대답을 기다렸는데 그거와는 다르게 우리 예수님은 엉뚱한 대답을 해 주신 겁니다. 죄인들을 심판하고 멸망시키는 것이 메시아의 역할이라고 생각했던 침례 요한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예수님은 죽어가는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고 절망에 빠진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자신이 오셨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전하고 계십니다. 거기에는 어떤 멸망도 어떤 파괴도 없고 어떤 저주나 보복이 없이 거기에는 치유와 생명과 복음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이 세계는 정말로 침례 요한이 기대했던 것처럼 한꺼번에 놀라운 변혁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역사가 이 세계를 하루아침에 평화롭게 만들지 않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이 세계는 지금도 변화되고 있습니다. 사랑의 복음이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기쁨을 줍니다. 희망을 가지게 합니다. 의를 추구하게 합니다. 선을 이루도록 그렇게 힘쓰게 합니다. 이 세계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서서히 지금 전진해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도 이 사회와 세계 속에 많은 문제와 고민들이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치유와 생명의 역사들이 진행되면서 정의와 공의가 강같이 흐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상처받은 자들을 치유하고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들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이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장 사 절 오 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말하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예수님의 대답은 한마디로 말해서 구원과 복음입니다. 생명과 희망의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님은 심판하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고 그 생명을 통해서 평화와 기쁨을 맛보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주기 위해서 화목제물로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믿습니까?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서 백성들에게 행하신 여러 가지 기적들을 상기시키면서 자신이 오신 목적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가진 것도 없고 권력으로부터 멀리 있으면서 힘도 없고 백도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눈먼 사람, 다리 저는 사람, 나병 환자, 듣지 못하는 사람, 죽은 사람 모두 다 한마디로 표현해서 가난한 자들이었어요. 어디서 치료받을 수 없고 의지할 데 없고 그 누구로부터도 관심을 받지 못하고 소외당하는 사람들, 바로 이런 사람들에게 복음, 기쁜 소식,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지는 이러한 놀라운 축복이 일어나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희망과 생명을 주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천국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침례 요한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입니다. 구약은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받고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고 가르치는 것이 구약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세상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행하고 지킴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값없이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신약시대에 사는 이 땅의 모든 가난한 사람들, 희망이 없는 것 같은 사람들, 소외되고 무시당하는 그러한 사람들, 죄로 말미암아 죽음에 이르게 된 이러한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 되시는 그분이 복음을 전해주고 그리고 생명의 희망을 갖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고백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 당신은 도대체 누구십니까? 이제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영혼 깊이 내게 있어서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가? 내 인생에 있어서 예수님은 어떤 의미를 가진 분이신가? 한번 깊이 스스로 물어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희망을 발견해야 합니다. 예수를 통해서 생명을 누리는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예수를 통한 기쁨과 생명을 이웃들에게 전하는 그러한 복음의 축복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십일 장 육 절 말씀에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 예수님 자신이 구원의 거침돌이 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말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영혼 중심에 계시느냐 안 계시느냐에 따라서 예수님이 구원의 거침돌이 되어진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편리한 대로 예수님을 이해하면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걸려 넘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음을 비우고 정말 인내로 복음의 사역에 동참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영혼 가운데 이루려고 하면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생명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구세주가 되시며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하는 이러한 철저한 믿음의 고백과 자기 부정과 죄의 회개를 통해서 나의 기대와 욕망을 완전히 비우고 거기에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 그리고 자비, 긍휼하심, 그리고 생명의 기쁨을 담아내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맺습니다. 대강절은 주님 오시는 날을 기념하는 이러한 날입니다. 우리의 삶의 변화를 가져오시는 주님을 영접할 준비를 하는 기간이에요. 따라서 이 대강절은 회개와 그리고 자신을 성결케 하는 그러한 기회로 삼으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거침돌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구원을 받는 이러한 구세주가 되어야지 구원을 받지 못하는 거침돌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대강절은 우리가 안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있을수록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그리고 그 문제에 집착하기보다 자신의 마음을 비우면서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들어오시도록, 주님께서 오셔서 생명으로 역사하시도록 우리 자신을 주님께 맡기는 이러한 절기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진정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이제까지 우리가 간직해온 자존심, 고집, 다 깨뜨리시고 눈물로 정말 정성을 다해서 우리의 침상을 이 눈물로 적실 만큼 통회하고 자복하는 그런 아픔을 통과하면서 누구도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받아야 되겠다고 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이 회개의 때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대강절이 참회의 기간이 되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대강절은 결코 크리스마스 즐거운 어? 절기, 만족할 만한 선물을 기다리는 그러한 절기, 가족들과 모여서 하하호호 이렇게 지내는 그러한 절기로만 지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영혼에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탄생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정말 베들레헴 말 구유에 계시는 주님과 같이 빈 구유를 만들어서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될 것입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침례 요한의 질문이 정말 우리 자신의 고집을 꺾고 이제부터 새롭게 주님 앞에 나아가면서 주님을 다시 겸허한 자세로 모셔드리는 그러한 믿음의 질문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은 바로 이런 기도에 응답하시고 이러한 질문을 통해서 우리 영혼 속에 치유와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대강절 둘째 주일을 우리가 지내고 있는데 진정 겸손한 마음으로 돌아가서 그동안 지난날의 모든 우리의 행위와 허물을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하면서 돌이키고 자신을 비워서 주님을 모셔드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복음의 기쁜 소식, 평화의 소식, 이 소식을 받고 그리고 우리가 이 소식을 밖에 나가서 담대하게 증거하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렇게 선포하는 우리 그레이스라이프 한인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복된 날, 귀한 날, 기쁜 날, 아름다운 날, 주님 앞에 예배하는 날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주님 전에 나와서 경배와 찬양으로 또 감사로 기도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시고 오늘 이렇게 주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이키면서 주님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모든 삶에 비워놓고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말씀으로 권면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대와 다르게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구세주로 오셨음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주님 되심을 고백하고 나의 생명의 주님 되심을 기억하면서 나의 생명 되신 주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을 기뻐하면서 이 땅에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선포하고 사는 믿음의 사람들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